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사업주는 옥내 작업장에 비상시 근로자에게 신속하게 알리기 위한 경보용 설비 또는 기구를 설치해야 하는 경우 두 가지 쓰시오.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연면적 사백 제곱미터 이상, 그리고 상시 근로자 오십 명 이상이 정답이 되는 것이죠. 운전자가 운전 위치를 이탈해선 안 되는 기계 종류 세 가지를 쓰시오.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양중기, 그리고 양화장치 가로 열고 화물 적재 상태 가로 닫고, 그리고 항타기 가로 열고 권상장치의 하중건 상태 가로 닫고가 되는 것이죠. 달비개에 이용되는 작업용 섬유 로프나 안전대 섬유벨트의 사용금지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이죠. 그래서 보면은 꼬임 끊어진 것, 심하게 부식된 것, 작업 높이보다 길이 짧은 것이 되는 것이죠. 추락 방지에 대한 내용이다. 빈칸을 쓰시오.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문장들이죠. 그럼 보면은 첫 번째, 수상 또는 선박 건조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가 물에 빠지는 등 위험 우려가 있는 경우 그 작업을 하는 장소에 구명을 위한 배 또는 구명 장구의 비치 등 구명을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한다. 근로자에게 작업 중 또는 통행 시 굴러떨어짐으로 인하여 근로자가 화상질식 등의 위험에 처할 우려가 있는 kettle, hopper, pit 등이 있는 경우에 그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필요한 장소에 높이 구십 센티미터 이상의 울타리를 설치해야 한다. 세 번째, 근로자가 높이 이 미터 이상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 그 작업을 안전하게 하는 데에 필요한 조명을 유지해야 한다. 가 정답이 되는 것이죠. 근로자가 접근하기 쉬운 장소에 세면, 목욕시설, 탈의 및 세탁시설을 설치하고 필요한 용품과 용구를 가-, 갖춰두어야 하는 업무 두 가지를 쓰시오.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뭐 다 써도 되는데 그냥 환경미화 그리고 오물 처리 이렇게만 쓰셔도 상관이 없는 것이죠. 부상자 응급처치에 필요한 구급용구 세 가지를 쓰시오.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이죠. 그래서 보면은 들것, 반창고, 외상용 소독약이 되는 것이죠. 다음은 가스 노출 실내 작업장에 대한 공기 부피와 환기에 대한 내용이다. 빈칸을 쓰시오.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문장들이고, 첫 번째, 바닥으로부터 사 미터 이상 높이의 공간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의 공기의 부피는 근로자 한 명당 십 세제곱미터 이상이 되도록 할 것. 두 번째, 직접 외부를 향하여 개방할 수 있는 창을 설치하고 면적은 바닥 면적의 이십분의 일 이상으로 할 것. 세 번째, 기온이 섭씨 십 도 이하인 상태에서 환기를 하는 경우에는 근로자가 매 일 미터 퍼 세크 이상의 기류에 닿지 않도록 할 것이 되는 것이죠.
레버 puller 또는 체인 블록 사용 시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단 한번 사진 보여드릴게요. 체인 블록입니다. 체인 블록. 그리고 이게 이제 레버 puller인 것이죠. 자, 그래서 한번 문제를 보자면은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길게 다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지만 직팔단에서만 알려주는 정답 처리되는 짧은 답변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체인 꼬이지 말 것. 두 번째, 정격 하중 초과하지 말 것. 세 번째, 레버에 파이프를 끼워 사용하지 말 것이 되는 것이죠. 이런 짧은 답으로 정답이 가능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정답은 이 세 개였어요. 산업단지 산재 예방시설 개선사업 보조금 지급 대상 품목 두 가지를 쓰시오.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이죠. 그래서 보면은 세탁시설 그리고 안전보건교육시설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굴착기 관련 내용이다. 빈칸을 채우시오. 첫 번째, 굴착기로 작업을 하기 전에 후사경, 뭐 백미러죠. 그리고 후방 영상 표시 장치, 후방 카메라죠. 뭐. 등의 이제 부착 상태와 작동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 두 번째, 굴착기를 운전하는 사람은 좌석 안전띠를 착용해야 된다. 안전벨트죠. 네. 그래서 정답은 이렇습니다. 지게차에 사용되는 팔레트의 사용 기준 두 가지를 쓰시오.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이죠. 아, 일단 한번 팔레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예요, 요거. 네, 요거에서 해가지고 이제 여기 사이로 지게차 포크 넣어가지고 올리는 거죠. 많이 봤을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정답은 이제 심한 부식 없을 것, 그리고 적재 화물 중량에 따른 충분한 강도 가질 것이 되는 것이죠. 일반 구조용 압연강판 에스에스 이칠오으로 이제 구조물을 설계할 때 허용응력 십 킬로그램 퍼 제곱밀리미터로 정했다. 이때 적용된 안전율을 구하시오. 단 안전율을 정수로 써라. 자, 보면은 안전율 공식은 이렇죠. 허용응력분의 인장강도. 그래서 이, 이칠오라는 게 인장강도입니다. 인장강도. 이육오가 아니고 이칠오죠. 그래서 이백칠십오 뉴턴 퍼 제곱밀리미터 이렇게 하고, 그런 다음에 허용응력 여기 십 킬로그램 퍼 제곱밀리미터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요거 요거 없어지고, 그러면은 이제 안전율을 구해야 되는데 요거 단위가 다르죠. 일 킬로그램은 구 점 팔 뉴턴입니다. 뭐 아니면 구 점 팔일 뉴턴. 그래서 이거 환산을 해주는 거죠. 단위 변환을. 그래서 이거 킬로그램 킬로그램 없어지고 뉴턴 없어지고, 그러면은 단위가 없죠. 안전율은 단위가 없으니까. 그럼 이 점 팔일이죠. 근데 이제 안전율을 정수로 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자연수라 생각하면 됩니다. 삼으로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안전율은 삼이다. 산업안전보건법상과 중대재해 처벌 등에 관한 법률상의 중대재해 경우를 이제 비교하시오. 이게 이제 중처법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 최근에 개설이 되었, 생겼죠. 그래서 보면은 중대재해의 경우가 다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이제 중대재해는 이래요. 사망자 한 명, 뭐 삼 개월, 뭐 부상자. 근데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중대재해는 첫 번째로는 산업재해랑 중대시민재해가 있습니다.
중대산업재해로는 요렇게 돼 있고, 중대시민재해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정답을 쓰자면은 산업안전보건법상에서는 이제 사망자 한 명 이상 발생, 부상자 동시 열 명 이상 발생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중처법에 관한 법률상에서는 이제 경우를 이제 두 가지 쓰시오 뭐 이렇게 됐나 봐요. 두 가지씩. 중대산업재해에서는 이제 사망자 한 명, 뭐 그리고 동일사고로 육 개월 이상, 또 중대시민재해로는 이제 사망자 한 명, 일단 사망이라도 하면은 중대재해이긴 하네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작년에 신출 문제에서 이거랑 좀 비슷하게 나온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무튼 그렇습니다. 프로판가스 일 세제곱미터를 완전 연소시키는데 필요한 일용 공기량은 몇 큐빅미터인가? 뭐 이거를 세제곱미터라고도 하고 큐빅미터라고도 해요. 단 공기 중의 산소 농도는 이십 퍼센트이다. 자, 우리 완전 연소 반응식 한번 해볼까요? 프로페인은 분자식이 어떻게 돼 있죠? 이거죠. 씨 쓰리 에이치 팔. 그리고 이제 산소가 들어가고, 그리고 결과물로는 이제 연소식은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발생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개수를 맞춰야 되죠. 여기를 이제 일로 두면은 탄소 세 개 있죠? 그러니까 탄소도 이제 세 개를 맞춰주고. 자, 그러면은 수소 여덟 개 있죠? 여기 수소 여덟 개를 맞춰주고 사 곱하기 이. 그러면 이제 산소는 여기 여섯 개 있고 여기는 이제 네 개 있죠. 열 개니까 이제 다섯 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한번 볼까요? 일 몰이 이십이 점 사 리터예요. 자, 이거 일 몰이죠? 이십이 점 사. 그러면 이제 산소도 이십이 점 사가 되죠. 이십이 점 사 리터나 뭐 제곱미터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여기 프로판가스 이제 세제곱미터로 되겠죠. 그러면은 프로판가스는 일이래요. 세제곱미터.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몇이냐? 자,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도 그냥 곱하기 오 하면은 이제 단순하게 오가 되는 거죠. 오 제곱, 세제곱미터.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이거를 이제 풀면은 오 곱하기 이십이 점 사는 일 대 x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끼리 곱하고 요거끼리 곱하는 게 같다. 즉 이십이 점 사 곱하기 x는 오 곱하기 이십이 점 사가 되는 겁니다. 이십이 점 사 서로 없어지면 x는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건데, 자, 여기 이제 산소량이죠. 산소량이 오 세제곱미터예요. 그래서 이제 정답이 오 세제곱미터 이게 아니고 공기량을 구해야 되는 거죠. 자, 공기 안에 산소는 이십 퍼센트 있대요. 그러니까 공기가 있으면은 거기에 이십 퍼센트가 오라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이제 공기는 영 점 이 나누기 오가 되는 것이죠. 그쵸? 그렇게 하면 이제 이십오 세제곱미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십오 세제곱미터예요. 여러분들은 이거 연소 반응식 뭐 외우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미정계수법 아시면은 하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풀이 순서를 외우세요. 제가 했던 거 그대로. 그렇게 하시면은 네, 많이 좀 쉬워질 겁니다. 정답은 이십오 세제곱미터였어요. 다음 안전보건 표지의 명칭을 쓰시오. 자, 안전보건 표지를 보면은 요거는 이제 녹십자 표시고요. 요거는 이제 방사성 물질 경고, 이거는 산화성 물질 경고, 이거는 인화성 물질 경고죠. 자, 이거 둘이 이제 삐까삐까하죠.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자, 산화성, 이거 산소 만나가지고 이제 반응되는 거잖아요. 산소 원자는 O죠. O 동그라미처럼 생겼죠. 그래서 이 동그라미는 산화성이다. 나머지는 이제 인화성이겠죠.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속 작업에서 위험 요인 네 가지를 쓰시오. 진돌이가 이제 말비계에 올라서서 드릴을 이용하여 천장에 이제 구멍을 뚫고 있다. 진돌이는 안전모, 보안경 미착용 상태고 면장갑과 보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대요. 또한 드릴에는 이제 보조 손잡이가 미설치된 상태이고 주변에는 아무도 없다고 하네요. 자, 이걸 보면은 안전모를 안 썼죠. 또 이제 면장갑을 착용하고 회전체니까 면장갑을 착용하면 안 되죠. 장갑 자체를. 그리고 또 부스러기 떨어질 텐데 보안경을 안 찾고, 그리고 또 방진 마스크도 안 찾죠. 보건 마스크랑 방진 마스크랑 다릅니다. 그리고 네, 요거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건데 이제 드릴 보조 손잡이가 있어요. 이 드릴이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잡는 보조 손잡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미설치된 거고, 또 이 인 일 조로 해야 되는데 원래 기본은 이 인 일 조죠. 작업을 안 한 거죠. 요거 있잖아요. 제가 가서 직접 일했어요. 근데 <laughs> 그래서 요거 찍은 겁니다. 네, 아무튼 이렇습니다. 베릴륨의 제조 사용 작업에 근로자를 종사하도록 하는 경우 근로자에게 알려야 하는 작업수칙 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이죠. 그래서 한번 보자면은 보호구 점검, 그리고 베릴륨 담은 용기 운반, 그리고 여과집진기 여과제 교환, 그리고 용기에 베릴륨 넣는 작업이 되는 것이죠. 네. 자, 송기 마스크 종류 세 가지와 등급을 각각 두 가지씩 쓰시오. 자, 송기 마스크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생겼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있고 이제 마스크 끼고 이렇게 있으면은 자체적으로 이제 호스가 있는 거죠. 이제 펌프가 있고 이렇게 생긴 겁니다. 한번 이제 문제를 보자면, 자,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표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호-, 종류 있고 등급 있죠. 두 가지씩 쓰라 했으니까 호스 마스크는 이제 폐력 흡인형, 그리고 송풍기형이 있고, airline 마스크는 이제 demand형이랑 일정 유량형, 뭐 압력 demand형도 있긴 하죠. 그리고 또 복합식 airline 마스크는 이제 demand형이랑 압력 demand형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송기 마스크가 뭐냐면요, 하나 알려드릴게요. 유해 화학, 화학물, 기체, 그리고 또 분진, 그리고 산소 결핍. 자, 유해 화학 물질이 있다. 그러면은 뭐죠? 방독이죠. 자, 분진이 있다. 그럼 뭐죠? 방진이죠. 자, 산소가 결핍돼 있다. 그럼 송기 마스크나 아니면 뭐 공기 호흡기 뭐 이렇게 있죠. 자, 근데 이제 유해 화합물이 있고 산소 결핍이 있다. 그럼 뭐죠? 송기 마스크입니다. 유해 화학물도 있고 분진도 있고 산소도 결핍돼 있다. 그럼 송기 마스크입니다. 왜 그러냐?
자, 이렇게 탱크 안에 있어요. 밀폐 구조. 근데 여기 진돌이가 있어요. 진돌이가 이제 이렇게 끼고 있는데 송기 마스크를 꼈단 말이에요. 송기 마스크를 꼈는데 송기 마스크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펌프가 있어요. 즉 외부의 공기들로 호흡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기가 어떻게 되든 간에 상관이 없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깨끗한 밖의 공기를 마시니. 그러면 이제 유해, 유해 화합물이 있든 분진이 있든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겁니다. 무튼 정답은 이렇습니다. 영상 속 위험 요인 한 가지를 쓰래요. 사 층 높이에서 이제 진돌이가 위에 있는 진수에게 비계 기둥을 전달해주고 있대요. 진돌이는 이제 진수에게 비계 기둥을 받으라 하는데 못 듣죠. 그 순간 이제 진돌이는 중심을 잃고 추락합니다. 둘 다 이제 띠장을 밟고 있고 안전대는 착용했으나 체결하지 않았대요. 그러면은 위험 요인은 뭐냐? 안전대 미체결이 정답이 되는 것이죠. 여기다 걸고 이래야 되는데 안 한 것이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영상 속 작업에서의 실질적 위험 요인 세 가지를 써라. 영상 보면은 진돌이가 이제 천장에 이제 페인트 뿜칠 작업을 하고 있대요. 진돌이는 이제 안전대랑 안전모, 불침투성 보호복을 미착용한 상태이며 방진 마스크는 착용하고 있대요. 여기 보시면 주변에 이제 진순이가 밥을 먹기 위해 진돌이 작업 주변을 지나가다가 실수로 사다리를 건드려서 진돌이가 추락해서 바닥에 머리를 부딪혀 사망한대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지나가다가 툭 친 거죠. A형 사다리에는 아웃트리거가 없다고 하네요. 여기 보면 없죠. 네, 그림이랑 똑같은 상황입니다. 자, 이럴 때 이제 실질적으로 위험 요인은 뭐냐? 추락을 한 원인 뭐냐? 추락해서 죽은 원인. 자, 일단 안전모를 착용을 안 한 거죠. 안전모 미착용이고, 진순이가 이제 여기를 돌아다니지 못하게 이렇게 라바콘으로 구역을 설정을 했어야죠. 작업구역. 그렇기 때문에 작업구역 미설정. 그리고 또 애초에 넘어지지 않게 아웃트리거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웃트리거 미설치, 이 세 개가 되는 것이죠. 안전인증 기마개 또는 기덕계에 안전인증 표시 외에 추가로 표시해야 되는 사항 두 가지를 쓰래요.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답이죠. 그래서 보면은 재사용 여부, 그리고 사용상 주의사항, 가로 열고 재사용 기마개일 경우, 가로 닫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영상 속 작업에서 위험 요인 세 가지를 써라. 진돌이와 진순이가 삼십 층 되는 건물 밖에서 작업을 하고 있대요. 둘 다 안전모, 안전대, 안전화, 불침투성, 보호복 미착용 상태래요. 진돌이는 크레인 운반구에 있는 페인트통을 가지러 가다 발을 헛디뎌 추락한대요. 여기 페인트통이 있는데 이제 하다가 이제 떨어진 거죠. 보면은 안전모 미착용이죠, 당연히. 그리고 또 안전대를 안 했고, 그리고 또 안전난간을 미설치했죠. 그래서 정답은 이 세 개가 되는 것이죠.
영상 표시 단말기 작업, 그러니까 뭐 컴퓨터 쓰는 거라 생각하면 됩니다. 작업을 주목적으로 하는 작업실 안의 온도와 습도 조건을 쓰시오. 이게 법에 의거한 정답입니다. 그래서 온도는 십팔 도 이상 이십사 도 이하가 되는 거고, 습도는 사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이하가 되는 것이죠.
작업 발판 및 추락 방호망을 설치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근로자로 하여금 세 개 이상의 버팀대를 가지고 지면으로부터 안정적으로 세울 수 있는 구조를 갖춘 이동식 사다리를 사용해 작업을 하게 할 수 있는데, 이 경우 사업주의 조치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자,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이죠. 이거 법이 개정이 된 거여가지고 바로 이제 신출 대비로 올렸습니다. 출제 확률이 되게 농후하죠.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보면은 이렇게 길게 다 써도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는데 직팔단에서만 알려주는 정답 처리되는 짧은 답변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평탄하고 미끄럽지 않은 바닥에 설치할 것. 두 번째, 바닥면에서 높이 삼 점 오 미터 이하 장소에서만 작업할 것. 세 번째, 최상부 발판 및 그 하단 디딤대에 올라서서 작업하지 않을 것. 네 번째, 사용 전 이상 유무 등을 점검해 이상이 발견 시 즉시 수리할 것이 되는 것이죠. 이동식 사다리의 넘어짐 방지를 위한 조치사항 세 가지를 써라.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이죠. 그래서 보면은 견고한 시설물에 연결해 고정할 것. 두 번째, 아우트리거 붙어있는 이동식 사다리 설치할 것. 세 번째, 이동식 사다리를 다른 근로자가 지지해 넘어지지 않도록 할 것이 되는 것이죠. 이것도 이제 새로 개정된 법안이어가지고 출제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